안녕하세요. 문경화가 하한수입니다. 오늘 38번 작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작품은 제가 2년 전에 작업한 비구상 작품입니다. 10호 정방 캔버스에 유화하고 아크릴을 같이 이제 섞어서 한 작품이고, 이 작품의 컨셉은 이제 멀리 보이는 도시의 그 이미지, 도시 풍경을 형상화한 그 비구상 작품입니다. 여기 이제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횡단한 요 면 안에 이제 원경의 도시를 이렇게 집어넣고, 이 원경의 그 도시를 이렇게 그 엣지, 이것들을 깨는 그 종단하는 화이트와 블랙 선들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공간감도 만들고, 그리고 이제 강한 엣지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좀 심심한 것들을 좀 상쇄시키고, 그리고 이제 여기 도시의 바탕색을 이제 로즈 바이올렛과 그 오렌지 이런 걸로 이제 하고 아크릴로 섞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이제 이 도시 외곽 면에다가 이제 이 그레이, 강한 그레이로 이제 여기 그 면으로서 같이 이제 서로 조합되게 이렇게 하니까 조금 시각적으로 재미있게 구성이 된 것 같았습니다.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도시의 그 풍경을 이미지화하여 그릴 때 조금 이제 차가운 색도를 좀 많이 제가 썼던 것 같은데, 여기는 좀 일부러 이제 그 도시 좀 따뜻한 면, 이걸 좀 부각시키려고 따뜻하게 한번 구성을 해본 작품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